22년식 포터에서 출고한 초장축 슈퍼캡 카고 차량입니다. 마찬가지로 소형화물 영업용 번호판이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고 풀옵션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상품화는 현재 다 해놓은 차량이고요. 아무래도 세금적인 측면에서도 많이 절감이 되고. 안녕하세요, 신화트럭 정경훈입니다. 지금 보이는 차량은 22년식 포터에서 출고한 초장축 슈퍼캡 카고 차량입니다. 마찬가지로 소형화물 영업용 번호판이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 차주분은 경기도 고양에 거주하시는 분이 저희 유튜브를 보시고 차와 남바 이렇게 매도를 하기 위해서 저에게 연락을 해서 제가 직접 차주님 만나 뵙고 이렇게 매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옵션이 풍부하게 들어간 풀옵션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무래도 이제 포터에서는 이제 옵션 같은 경우 이제 등급에 따라 조금 차등하게 차이가 있는데, 앞에 범퍼부터 이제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카메라도 옆쪽에 이렇게 장착을 해주셨고, 지금 타이어 트레드도 약 90% 이상 남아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은 순백색의 현재 무사고 차량에 지금 상품화는 현재 다 해놓은 차량이고요. 그래서 이 차량 약 3일 전에 이제 차량이 들어와서 이제 영상으로 이렇게 소개를 드리는 거고요. 뭐 요소수도 이렇게 보호하실 수 있도록 통도 직접 설치를 해주셨고요. 공구함, 이제 아무래도 카고 차량에 가장 이제 필요로 하시겠죠. 그래서 아대부터 해서 갑바 뭐 여러 가지 물품들도 지금 현재 거의 쓰지 않고 새 상품 그대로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국내 최초로 소모품까지 완벽하게 보장해드립니다.
중고화물차 AS 1개월 2000km 기준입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이제 실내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지금 현재 햇빛 가리개 같은 경우도 지금 해주셨는데, 이것도 소소하게 이제 차주님들의 이제 성향이겠죠. 그리고 뭐 이제 스티어링 휠도 보시면 뭐 크루즈부터 해서 기본적으로 장착이 다 돼 있고, 지금 HUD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위로 올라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폰터스라는 뭐 제품이고, 이것도 한 60만 원 들여서 해주셨는데, 이게 뭐냐면 이제 내가 계기판을 보지 않아도 지금 현 키로수겠죠. 키로수부터 해서 뭐 이제 주유, 배터리, 그리고 내비게이션, 통풍, 열선, 그리고 각각의 공조 장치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옵션이 좋은 차량들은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됩니다. 요 옆자리 보조석 같은 경우는 차를 진짜 많이 운행을 안 하셨어요. 비닐도 뜯지 않으셨네요. 그만큼 보조석에 사람을 태우지 않았다는 것 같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차량은 이제 소형화물 영업용 번호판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넘버와 같이 차량 통으로 구매하실 분들, 아무래도 넘버와 통으로 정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아무래도 세금적인 측면에서도 많이 절감이 되고 아무래도 또 재원이 좋아야겠죠. 그래서 이제 보통 오시는 차주님들이 뭐 5만 이내, 10만 이내 뭐 이제 예산에 맞게 이제 차량을 구하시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뭐 22년식에 5만 풀옵션에 소형화물 넘버까지 아무래도 내가 처음에 중고로 시작하기에는 가장 베스트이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또 관심 있으신 예비차주님들이 저희 신화트럭 방문하셔서 차도 한번 직접 앉아보시고 차량도 한번 보시고 거래까지 한번 이루어지도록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오늘 22년식 1톤 초장축 카고 차량을 지금 소개해드렸고요. 언제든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신화트럭 정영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